안녕하십니까, 고준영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5월 10일 제 38번째 생일날 평일인데요. 5월 1일 근로자 날 일을 해서 그날 대체 휴무로 오늘 하루 쉬고 있습니다. 장성 백양사에 왔는데요. 역시 예상과 같이 평일날이라 아무도 없습니다. 완연한 봄 날씨죠. 태양은 지금 시간이 이제 1시가 조금 안 돼서 해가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지금 영상을 촬영하든지 간에 따로 역광이 존재하지 않아서 제 얼굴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원앙 두 마리가 옆에, 이게 황룡강 물줄기겠죠? 옆에 물줄기 바위가 하나 있던데 거기 있다가 보이나요? 있다가 날아가더라고요. 여기 어디 바위가 있었는데 잘 안 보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니까, 그리고 야외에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. 물론 오늘도 혼자네요. 내 짝은 어디에 있을까? 좀 시간이 길어지는 관계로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푸르른 신록 5월의 백양사. 좀 이따 뵐게요. 안녕.